버터는 그 가염이 있고 무염이 있는데 꼭 무염을 쓰세요. 이제 버터가 다 녹았으니까 이제 모든 이제 밀가루를 넣고요. 지금 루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되게 빡빡하잖아요. 이제 이 현상이 이제 세 번 일어나요. 이게 승질 급하다고 좀 센 불로 하면은 맛이 안 나와요. 너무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. 그냥 천천히 손에 힘 빼고 그냥 천천히 타지만 않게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